뭐야? 이 숫자는 뭐냐고? 오늘은 저희 고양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한번 보내볼까 합니다. 라이언, 줄리, 꼬모, 어? 이건 뭐지? 뭐야? 이 숫자는 뭐냐고? 삼체? 그리하여 오늘은 넷플릭스 삼체 기념 산채 비빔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산채 비빔밥에는 산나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나물이 무말랭이밖에 없어서 그냥 선채로 비빔밥을 먹겠습니다. 선채 비빔밥. 아, 배부르다. 자, 이제 밥을 맛있게 먹었으니 운동을 해야겠죠? 오늘 할 운동은 홍범성님을 아세요? 깡패나 한번 돼볼까?
벌써 어깨 펌핑 많이 왔죠?
벌써 어깨 펌핑 많이 왔죠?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